안녕! 안녕하세요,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. 오늘의 실험은? 네, 오늘은 이 구리선하고 이 자석으로 자기장 기차를 만들어 볼 겁니다. 네, 오늘 해볼 실험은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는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정말 간단합니다. 이 구리선하고 N극과 S극이 나눠져 있는 자석을 구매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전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이 구리선을 기다란 막대기에다가 감아줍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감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구리선을 다 봉에다 감았는데 이거 힘도 너무 많이 들고 노가다예요, 노가다. 차라리 구리 용수철을 사세요. 자, 이제 이 구리선을 빼주신 다음에 자, 이런 모양으로 구리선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용수철이죠, 용수철. 자, 이 자석 두 개만 건전지 뒷부분에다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자, 이런 식으로 건전지 양쪽에다가 자석을 붙여주시면 됩니다. 제가 지금 이거를 한 시간 동안 계속해서 해봤는데 되지가 않습니다. 원래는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자동으로 얘가 슉 하고 가야 되는데 지금 안 간 이유가 용수철이 너무 늘어난 상태라서 지금 잘 되질 않는 것 같습니다. 움직이긴 합니다. 자, 원래는 어? 움직였죠? 결론은 제가 용수철을 너무 못 만들었고 얘가 앞으로 못 나가고 있는 겁니다. <laughs> 결국은 망했어요! 어, 방금 보신 영상처럼 원래는 건전지가 구리선을 타고 기차처럼 슝 하고 지나가야 되는데 이게 사람 손으로 감다 보니까 촘촘하게 안 감겨서 어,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 자기장 기차를 직접 해보실 분들은 인터넷에다가 치시면은 어, 이런 식으로 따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팝니다. 어, 저는 직접 한번 만들어 봤는데 실패했네요. 어, 여러분들은 만들어진 제품을 사셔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괜히 저처럼 고생하고 돈 날리는 일 없으시길 바랄게요. 이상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이었습니다. 안녕! 십만 명이 되면 주는 기념품입니다. 내가 되게 웃기게 넣어. <laughs>